졸리친 부분의 타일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요즘엔 이런 데다가 어떤 걸 하냐, 레진으로 매진을 넣어요. 색깔을 맞춰서 이렇게 레진을 넣으면 얘가 돌처럼 단단해요. 파손에도 강하겠죠. 그리고 매지도 안 빠지겠죠. 어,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화장실에 왔는데요. 지금 현재 매지는 넣어져 있고요. 졸리컷 친 부분에 매지는 진행하지를 않았어요. 요즘에 이 졸리컷은 화장실을 공사하면 다 아시죠? 근데 요 졸리컷을 하고 나서 일반 저희가 쓰는 요 매지는 어떤 매지 쓰죠, 우리?
아, 아덱스.
아, 아덱스 매지 쓰죠?
네.
바로바로 튀어나와야지. 어? 당황했어.
네.
<laughs> 긴장해. 어, 자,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저희가 여기 사용하고 있는 시멘트 계열의 매지를 사용하면 시간이 얼마 안 지나서 매지가 탈락됩니다.
음.
그리고 이 졸리친 부분의 타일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요즘엔 이 이런 데다가 어떤 걸 하냐, 바로 레진으로 매진을 넣어요.
음.
그래서 마감이 최종 마감은 레진 마감. 레진 마감하는 영상도 한번 저희가 찍어서 올려 보내드려 볼게요. 음, 그래서 이제 이제는 젠다이에 들어가는 매지는 레진이 국룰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색깔을 맞춰서 이렇게 레진을 넣으면 얘가 돌처럼 단단해요. 파손에도 강하겠죠. 그리고 매지도 안 빠지겠죠. 어, 그래서 이제는 화장실이든 어떤 타일 공사를 할 때라도 졸리를 쳤다 그러면 이 레진 마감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비용이 들더라도. 어, 근데 팀장님, 우리는 싸게 해주죠?
네?
어, 그렇죠. 어, 저희는 저렴하게 어, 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